수험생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대성마이맥 전성오입니다. 예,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요. 고생했고요. 아, 결과는 일단 일, 잊고 지난 거니까 좀 아, 한, 한숨 넘겼다, 진짜 한 고비 넘겼다라는 마음으로 후련하게 생각하고 앞으로의 길을 모색하고 생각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긴장되셨죠? 삼월달 아마 모의고사만큼 혹은 그 이상 긴장됐을 걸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유월이란 시험이 수능과 동일한 어떤 출제진들과 동일한 어떤 예, 그 전체적인 상황 속에서 보는 큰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의미를 충분히 알고 있고 따라서 많이 긴장하고 많이 또한 기대도 하고 그랬을 걸로 보입니다. 아마 영역별로 뭐 구체적으로 이제 반응들이 나와봐야 되겠지만 선생님이 잠깐 수업을 준비하면서 만났던 수학 선생님들은 모두 수학이 좀 어려웠을 것 같다, 실력에 따른 점수의 편차가 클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하는 거 보면 오전 시간에 많이 멘탈이 털렸을 걸로 보여요. 많이 멘탈이 털렸을 걸로 보이고 오후에 약간 사탐 같은 경우는 뭐 큰 이슈는 아니지만 약간 그래도 아 상대적으로 다른 과목들에 비해서 선방했다 이런 느낌으로 전체적인 시험을 마무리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선생님이 걱정을 조금 먼저 하고 총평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게 유월달 평가원을 보고 나면요, 학생들이 입시 전반에 대해서 자기가 가졌던 생각에 대한 어떤 회의 혹은 뭐 좋게 말하면 재설정 이런 어떤 시간을 갖게 되는데 무슨 말씀이냐면 어, 쭉 수능을 보면서 준비해왔던 친구들도요, 이 유월달 모의고사에서 자기가 삼월, 사월에 비해서 얻었던 성적보다 안 좋은 성적이 얻어지기 때문에 대체로 등급이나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뭐라고 할까 조금 어, 내가 이대로 될까? 라는 부정적인 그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어, 지금까지 실컷 정실어야 정실어야 이렇게 왔던 친구들이 갑자기 준비도 안 되어 있는 스펙이나 혹은 뭐 논술 이런 것들을 주변을 돌아보면서 아 그래 이제부터라도 수시를 한번 준비해볼까? 이렇게 전체적인 입시에 대해서 자기가 가졌던 플랜이 많이 흔들리는 시점이에요. 근데 어떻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제가 말씀을 딱 다 모두 똑같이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여러분들이 고민이 된다면 선생님한테 디엠을 보내거나 또 조금 더 구체적인 이야기는 질문 게시판을 통해서 같이 한번 해나갔으면 좋겠고요. 같이 한번 이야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주말을 보내면서 자기 정신 잘 차리고 진짜 차분하게 자기가 지금까지 해온 것과 앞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을 진지하게 해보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냥 순간 감정에 휘둘려가지고 자기의 일 년 동안을 어떻게 보면 진짜 마지막 남은 백, 뭐 백오십여, 백오십여 일을 좌우할 수 있는 그 앞으로의 남은 시간에 대해서 예, 이렇게 쉽게 쉽게 아 그냥 선뜻 아, 진짜 막 내, 아주 긍정적인 마음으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감정에 휩쓸려가지고 결정하는 그런 식의 조금 시행착오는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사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게요. 친구들이 뭐 한지 세지 봤던 친구들의 반응이 약간은 달랐는데 친구들이 반응이 선생님한테 디엠이나 문자나 아니면 선생님이 하고 있는 뭐 네이버 밴드 메신저 이런 거를 통해서 온 친구들이 있었어요. 선생님이 아직 선생님 질문 게시판은 들어가서 확인을 못했습니다.
다 뭐였냐면 선생님 킬러 문항 없었죠? 이런 거였어요. 아, 선생님 내기했는데 우리가 이기겠는데요. 뭐 먹을 준비할게요. 뭐 이런 거였어. 애들이 이제 자신감이 있는 거지. 자신감이 있는 거지. 그거 문자 몇 개 받아보니까 있잖아. <laughs> 어, 아이고 이번에 좀 쉬웠구나 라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출제에 들어가셨거나 아니면 검토를 들어가셨던 선생님들한테 이제서야 한번 연락을 드려봤어요. 상황이 어땠냐? 뭐 그리고 문제 난이도 어땠냐? 어떤 의도냐? 뭐 이렇게. 그랬더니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서 느꼈던 대로 그다지 예, 유월이니까 무리해서 어렵게 내지 않으려는 기조가 한국지리는 특히 강했던 것 같고요. 세계지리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래도 지금 수년 동안 세계지리는 만점의 일 컷이었기 때문에 세계지리를 특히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째 시도를 하고 있는 N수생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거에 대한 불안감이 좀 있어. 아, 내가 실수로 하나 틀리면 등급이 밀리면 어떡하지? 이거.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불안감을 유월 달부터 어, 가져가지고 남은 기간 공부하면서 계속 공부하면서도 아, 불안감에 휩싸이는 그런 생각하지 말라고 적어도 일 등급이 만점이 안 되게끔 난이도를 좀 조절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저도 역시 문제를 풀면서 그런 것들이 고스란히 느껴졌고요. 한국지리는 킬러 문항 없다. 근데 세계지리는 킬러 문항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킬러 문항이 뭐 예를 들면 팔 번 좀 쉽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삼 페이지에 십삼, 십사 이런 것들 학생들 어려워하는 유형. 그 다음에 사 페이지에 십육, 특히 십육 번 문제 쉽지 않았죠. 이런 문항들을 통해서 충분히 변별력을 확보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좀 특징이 보이세요? 앞 페이지 부분들에는 문제가 쉽죠. 뒷부분에는 문제가 조금 어렵습니다. 아, 그리고 또한 어, 쉬운 문제인데 삼 점, 어려운 문제인데 이 점 이런 것도 보여요. 소위 말하는 역배점이라고 하는 건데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이 있기는 있습니다만 핵심적으로 하나만 딱 줄여서 말씀드릴게요. 실수가 실력이 부족한 것보다 위험할 수 있어요. 이런 시험에서는. 왜? 쉬운 거 실수로 틀렸어요. 삼 점. 어려운 거 몰라서 틀렸어요. 이 점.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실수를 줄이는 연습을 남은 기간 동안 차분히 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후가 중요한 거잖아요. 지금까지도 물론 중요하지만 앞으로부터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도 오늘 촬영하는 이 시점에 진짜 진짜 서둘러서 슈퍼문 문제풀이 교재도 출시하고 한 일주일, 일주일 정도 있으면 그 강의도 이제 찍어서 올려드리는 그런 과정을 거쳐갈 거란 말이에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수시에서 최저로서 사탐에 하는 역할이 중요하고 그리고 국수에서 어느 정도의 벽에 부딪혔다 할지라도 사탐만큼은 지금부터 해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잘해왔던 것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같이 한번 보조를 맞춰서 하려고 선생님이 슈퍼문 강의 그리고 오로라 압축 강의 개념 압축해 놓은 거 그런 것들을 예, 여러분들에게 오늘 같이 오픈을 하면서 살펴볼 건데요. 저는 그런 선생과의 강의 수강에 대한 계획도 너무너무 좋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작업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이겁니다. 이거예요. 바로 뭡니까? 그쵸. 단원 분류표인데요. 제가 좀 준비가 되면 온라인상으로도 올려놓을게요. 뭐냐면 이렇게 대단원을 놓고 그 안에 중단원을 놓는 거야. 그리고 지금 이거는 완결된 건 아닌데 몇 월, 몇 월, 몇 월 모의고사들의 틀린 문항들을 보면서 내가 어떤 주제를 틀렸는지를 체크를 해보는 거야. 그래서 어? 반복적으로 체크가 많이 된다. 그럼 뭐야? 그렇지. 그 파트가 자기의 약점인 거야. 그럼으로써 지금부터는 뭘 해야 되냐면 자기만의 오답 노트를 만들고 일종의 단권화 노트. 뭐 단권화라는 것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습니다만 막 책에다가 일일이 이쁘게 정리하고 이런 거 아니어도 됩니다. 틀린 문항들을 주제별로만 모아놔도 훌륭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떤 걸 틀렸는지 그냥 막연하게 어, 저는 뭐 많이 틀리는 것 같아요. 이게 아니라 어떤 파트를 틀리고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채워나가야 한다. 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거는 오늘 밤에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이 시점에 평가원 당일이거든요. 지금 선생님 조교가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검토를 해서 아, 여러분들에게 좀 제공해도 되겠다 그러면 공지사항에 올려놓을게요. 별거 아니에요. 단원분류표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봐왔던 모의고사들에서 어떤 테마들을 틀렸는지 스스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보입니다. 내가 뭘 반복적으로 틀리고 있는지. 어? 어. 어, 이상하게 반복적으로 틀려. 그럼 중요한 거잖아. 근데 자기가 약한 거잖아. 그런 것들을 채워나가는 것으로서 남은 앞으로의 시간들을 계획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핵심적인 내용 몇 가지 정리해 볼게요. 어려운 문항들을 뒤쪽에 좀 배치를 했고 역배점이라고 해서 쉬운 게 삼 점, 어려운 게 이 점이 되는 출제 구도를 썼습니다. 두 번째, 한지는 킬러 문항 없었다고 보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에이비씨 가나 이렇게 섞여서 연결하는 문항의 개수가 몇 개 없어요. 제가 알기로 그런 것들을 예, 여러 가지 지금까지 들었던 분위기에 의하면 문제 그런 문항의 개수를 많이 내지 말라고. 슈퍼문은 그거로만 <laughs> 거의 되어 있는데 예, 어려운 걸 연습하기 위한 거니까. 근데 그런 어려운 유형의 문항을 많이 내지 말라고 예, 평가원 측에서 의도를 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킬러 문항의 개수가 적은 거야. 킬러 문항의 개수가 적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한지는 그래서 오히려 자연지리 선지가 어렵고 인문지리 통계자료가 어? 내가 풀던 것보다 쉬운데 이렇게 많이 느꼈을 거예요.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던 친구들은 음, 그렇게 된 겁니다. 다, 킬러 문항이 없어요. 세지는 킬러 문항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기후 문항이나 아니면 통계자료와 관련해서 예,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 풀어봤을 때 어렵게 느낄 만한 것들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다? 가장 중요한 거는 앞으로의 계획이다. 어? 제일 무서운 게 막연한 불안감이거든. 그 막연한 불안감을 이기는 방법은 있잖아, 얘들아. 음, 하루 이틀 심호흡을 크게 하면서 현실을 받아들인 다음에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들어가야 돼. 구체적으로 들어가야 막연한 불안감을 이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막연한 거의 반대는 뭐야? 구체적인 거지. 구체적인 것을 통해서 막연한 감정을 이겨내야 되거든요. 그걸 하기 위해서 뭘 해라? 선생님이 공지사항에 올려줄 테니까 해라. 해라. 그리고 선생님이 이런 말 하는 거 많이 하진 않는데 선생님이랑 얘기하자. 자기가 부족한 게 뭐고 앞으로의 계획을 어떻게 짜나가야 될지. 그래서 앞으로 보면서 나갔으면 좋겠고 이런 말 하는 거 좋아하진 않지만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들이 마음의 준비가 됐다면 오로라든 아니면 진짜 완전 노베인 친구들은 무지개든 아니면 지금까지 오로라까지 따라왔던 친구들은 슈퍼문이든지 간에 선생님하고 합리적이고 합당하고 뭐 어떻게 하면 적게 하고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냐 이게 아니라 적절한 시간을 투자하는데 투자만큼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같이 고민하면서 남은 기간을 계획해보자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선생님 뭐 일 등급 컷이나 이런 거 말씀 하나도 안 드렸어요. 세계지리 일 등급 오십 점 안 되게 노력했다. 그 말씀 정도고요. 아마 이렇게 나와도요. 삼 등급은, 예, 삼 등급은 삼십 점대 중후반 정도의 점수가 머물러 있을 거고요. 일 등급, 이 등급만 쭉 높게 올라가 있을 겁니다. 그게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N수생들 그리고 고삼 친구들 중에 일부 사탐을 열심히 한 친구들은 이미 수능을 봐도 어느 정도 될 만큼의 준비가 되어 있지만 많은 친구들이 아직 사탐에 있어서도 허점이 좀 있다는 얘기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이제부터라도 사탐은 다박다박 선생님이랑 적어도 지리만큼은 선생님이랑 같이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십 점에 맞춰서 앞으로 이후의 시간을 준비하기 위해서 저 많이 노력했고요. 준비했고요. 예, 그거 같이 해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이랑 한국지리는 문항 해설이 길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세계지리는 좀 따박따박 같이 봐야 되고요. 곧 이어서 전문항 해설 강의도 촬영을 할 테니까 관심 있는 문항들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